강동구 천호동은 한강변과 지하철역이 인접해 있는 강동구의 교통 요충지로 꼽힙니다. 최근 이 지역 일대가 서울시의 민간재개발 대상지로 발표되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에 인접한 강동구 천호동 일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지정된 지역은 천호동 문구완구 거리에 인접한 구천면로 일대로 그동안 천호 에이 원 이 구역으로 알려져 왔던 구시가지 밀집 지역입니다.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은 서울시 민간 재개발 정책에 따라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이거나 기존 보유주택을 매도해야만 해당 지역의 토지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제곱미터 이상 주택을 거래하는 경우에 적용되며 내년 일월 일일까지 시행됩니다.
이 서울시에서 민간 재개발 공모에 참여한 총 백이 곳 중 가칭 천호 에이 원 다시 이 구역이 여기에 포함되었고, 서울시가 해당 지역의 투기 수요 유입 차단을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게 된 겁니다.
지지부진을 거듭하던 재개발의 첫 단추를 꿰기 시작했지만 주민들 사이에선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지하철과 한강변에 인접한 교통 요지인 만큼 개발 필요성엔 공감하지만 수십 년간 지속된 개발 제한의 영향으로 적정한 실거래가를 형성하지 못한 탓에 토지 수용 과정에서 원주민에 대한 제대로 된 보상이 이뤄질지 미지수기 때문입니다.
여기 연세들이 많아요. 그 연세 들은 분들은 아파트를 사면은 이제 들어오지를 못하죠. 사람이 워낙 여기 묵고 나서 거래가 안 되니까 매매가 안 됐기 때문에 가격이 높죠. 돈을 제대로 안 치니까. 아파트를 받잖아요. 여기서 살 수는 없어. 현, 현금 청산해야 되니까 돈이 안 돼. 다 빼고.
이번 조치에 해당하는 구역은 천호동 구천면로와 올림픽로 일대 삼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